무버의 도킹 오류에 대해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무버 롤러에는 세팅값이 있습니다. 무버를 작동하거나 리모컨을 점멸하는 중에 리모컨을 먼저 끄게 되면 이 값이 틀어지게 되는데요. 한쪽은 작동이 되고 다른 쪽은 작동이 안 되거나 롤러가 도킹이 안 되는 경우에 그런 대처법입니다. 무버의 세팅값을 수동으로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커버를 바깥쪽으로 탈거를 합니다. 그리고 액추에이터에 있는 마개를 열어주시고요. 처음에 받았던 7mm짜리 T바를 활용해서 왼쪽으로 끝까지 돌려주십니다. 왼쪽으로 끝까지 돌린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한 바퀴, 그리고 오른쪽으로 4분의 1바퀴까지 돌려주신 다음에 마개를 덮으시고 역순으로 조립하시면 되겠습니다. 커버 같은 경우는 구형은 막혀 있는 상태이고 신형은 타공이 되어 있고요. 이쪽 액추에이터 같은 경우는 6개월에 한 번씩 구리스 칠을 해주시면 조금 더 부드럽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